We are approaching our destination airport.
지금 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여행에 미친 남자 초이스입니다. 드디어 중국 상하이에 입국했습니다. 정말 쉽지 않았어요. 입국 심사 한 시간 반 걸렸습니다. 새벽 시간이라 그런지 직원을 배치를 안 했는지 아니면 중국 공항에서 이 무비자 된 걸 모르는 건지 참 이상합니다. 너무 오래 걸렸어요. 지금. 지금 지하철이니 뭐니 다 없어서 택시를 타고 가겠습니다. 지금 새벽 세 시가 넘었습니다. 어우, 추워. 여기 생각보다 온도가 높다고 돼 있는데 어, 밤이라서 그런지 춥다.
밤이라서 그런가? 우리나라랑 비슷한데 지금?
어, 많이 추워. 택시를 부를 수 있는 곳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알리페이에서 이제 불러보자. 알리페이 들어가서 디디 트래블, 여기서 요거 주황색 택시가 아니라 이거는 그랩 같은 거야.
택시. 어, 택시 아니고? 응. 다른 거야?
우버 택시 같이 저렴하지. 목적지 주소를 치니까 여기 정확히 나오네. 지도 보면 얼추 맞는 것 같아. 일단 가보자.
오 점 팔 킬로미터네.
어, 생각보다 가깝진 않네 그렇게. 여기 보면은 Discount Express Express 어, 이십구 위안.
제일 싼 걸로 해야지.
참고로 일 위안이 이백 원 정도 되니까 육천 원. 불러보자. 부르면 이렇게 딱 차 번호랑 기사님 얼굴이 나옵니다. 그랩이랑 비슷하네. 여기 오고 있네 지금.
어, 그럼 이동해보자.
어, 슬슬 길가로 나가야 될 것 같아. 지금 디디 택시가 메시지가 왔는데 기사님이 일 주차장 빌딩을 오라고 하네요. 거기가 어딘지 알아가는데 지금 저희가 있는 데가 택시만 있는 곳이라고 디디 택시는 다른 곳에 있다고 합니다. 주차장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공항으로 들어와서 이 층에 여기 파킹 주차장으로 오라고 하네요. 드디어 디디택시 탔습니다. 와, 이거 쉽지 않네. 베트남이랑 좀 다르네 여긴. 돈은 똑같고, 아, 기사님이 너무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아.
십 분 기다리셨어.
맞아. 이렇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공항에서 디디택시 타실 분들은 꼭 택시가 아니라 파킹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파킹 가서 잡고 거기서 이제 사진을 찍어 보내면 기사님이 알아서 오십니다. 꼭 파킹 쪽으로 가십시오. 방금 지금 기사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너무 기다렸다고 백 위안을 더 내래요. 백 위안이면 이만 원인데 지금 육천 원짜리 택시를 타고 이만 원을 더 내라고? 와, 이거는 너무 사기인데 이건? 와, 이거 완전 깡패네. 영어가 안 돼서 계속 이 채팅으로 대화하고 있습니다. 채팅은 자동으로 번역을 해주니까 채팅으로 대화하고 있는데, 와, 이 기사는 십 분밖에 안 기다려서 사실 그렇게 오래 기다린 것도 아니고, 아니 육천 원짜리 택시를 탔는데 어떻게 이만 원을 더 내라고 합니까?
잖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이만 원을 못 내겠다고 하니까 안 된대요 또. 그럼 뭐 어떡하라는 얘기야.
아, 얘가 진짜 우리를 어디로 데려갈지 몰라서, 근데 뭐 지도 보니까 제대로 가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새벽이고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맞게는 가고 있어.
아, 그래서 일단 오십 위안 준다고 했어요. 근데 오케이 하네요 또. 아, 이 사기꾼 새끼 이거 완전 그냥 뭐 조금이라도 더 벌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 원, 지금 우리 만 원 내고 그냥 <laughs> 호텔 가는 거야.
어, 그냥 택시를 탈 걸 그랬어. 와, 반강제적으로 저 큐알을 찍습니다.
이게 얼마인 줄 알고 지금?
저걸 찍으면 제가 금액을 매겨서 결제를 하게 만드는 거야.
지금 사기 당하고 있어.
어, 사기 당하는 순간을 제가 지금 왜 안 돼? 메이어.
我我给你看一下来。
이거 오십 위안 더 하라고 했다가 우리가 토탈 오십 위안, 총합계 오십 위안으로 하니까 처음에 아니라고 하다가 그냥 오케이 오케이 하더니 이십일 위안 더 띵겼습니다. 와, 저 새끼 저거 그냥 가는 거 봐. 아, 이게 어딘가 내렸는데 지금 불이 다 꺼져 있어가지고 우리 호텔이 어딘지를 모르겠네요. 이 새끼 이거 이상한 데다 내려준 거 아니야? 아, 여기 도착했습니다. 니항 호텔. 와, 씨, 썩었다 완전. 저희가 너무 싸게 잡아가지고 썩어도 할 말이 없습니다. 만 구천 원. 아, 사람이 있었네. 오백십삼 호 배정받았습니다. 야, 카드도 썩었네, 썩었어.
어?
몰라 몰라, 못 알아들었어. 어, 알아들었어.
아, 그게 아니라 오백십삼.
아, 체크아웃 언제 하는지 물어봤는데
체크아웃이 몇 시인가요?
오백십삼 호라고 알려줬습니다. 이게 뭔가요? 진짜 여기는 소통이 안 되네. 투 o'clock?
Thank you.
오래되긴 했다 여기도. 중국스럽다, 중국스러워. 여기 있다. 팔은 또 항상 있네. 팔오일삼. 팔을 좋아하잖아 중국 사람들이. 자, 열면 진짜 사람 있을 것 같아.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어, 생각보다는 넓다.
근데 무슨 냄새야, 이거?
좁게 봤는데 넓어. 와, 냄새 장난 아니다. 어우, 무슨 탄 냄새, 담배 냄새랑 재 냄새랑 뭐 다 섞여 있고, 여기 약간 러브 호텔 같은 느낌이야.
야.
여기 세면대 있고, 화장실. 화장실 불은 어딨어? 나름 나쁘진 않은데? 오래되고 냄새가 날 뿐이지 넉넉해, 사이즈도. 어, 이거 뭐야? 아, 뭐 이상한, 어, 비키니 입은 여자 있고 야리꾸리한 거 들어있어. 러브 모텔 맞네 여기. 여기 밖에는 view가 뭐 view는 뭐 기대도 안 했는데 나쁘지 않아, view는. 와, 여기 화장실은 똥냄새가 밴 거 같아.
그치?
와, 똥냄새 장난 아니야. 근처 편의점에서 산 찡따오. 이건 처음 보는 찡따오네. 아, 이거 한 잔 먹고 자겠습니다. 도저히 맨정신은 못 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최대한 일찍 나오려고 했는데 지금 아침 열 시 반 정도? 그래도 한 네 시간 정도 자고 나왔습니다. 와, 진짜 도저히 이 호텔은 과거에 저를 혼내고 싶습니다. 이 호텔을 예약한 과거의 저를 욕해주고 싶네요.
혼내줘야 돼.
그러니까 여기 그래도 동네가 막 나쁘진 않아. 뭐 깨끗한 편인데 옆에는 집들도 좀 있고. 근데 호텔이 좀 썩었네.
그래.
근처 지하철역으로 가기 위해 디디택시를 잡아보겠습니다. 디디 누르고 현재 위치 어딘지 확인하고, 어, 제가 어제 이제 한자로 복사를 했습니다. 지하철역 이름을 복사했고 이 점 삼 킬로미터 목적지 확인, 십칠 점 육이 위안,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되네요. 일단 부르겠습니다. 블랙 도요타 지금 오고 있는데 이 분 후에 온다고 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어, 여기 좀 괜찮은 호텔이 하나 있는데 여기 사진을 좀 찍어서 보내겠습니다.
사진도 되고, 이제
사진을 바로바로 찍어서 보내주면 그래도 얼추 잘 찾아온다고 하네요.
차에
택시가 왔습니다. 번호판 확인했고 캐리어를 싣고, 음, 아이, 탑시다.
차가 많이 뿌개졌네. 어이!
아이고, 얼마나 걸린다고 돼 있어? 거리 육 킬로미터고 십 분. 지하철역에 내렸습니다. 여기 위엔둥 따다오역. 이곳은 이 호선이네요. 지하철역에 오면은 여기 지하철 교통카드 구매하는 자판기가 있는데, 원래 알리페이 앱 안에서 교통카드 심어놓으면 거기서 큐알만 찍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교통카드를 구입해야 돼요. 와이프는 알리페이가 있는데 저는 알리페이가 없어가지고 한번 구입해 보겠습니다. English buy. 여기 보증금인데 보증금 이십이 위안짜리로 싼 거 알리페이. 어, 이게 이제 보증금이 이십이 위안이 포함된 금액이기 때문에 이 오십이 위안짜리 선택하면은 삼십이 위안만 쓸 수 있는 겁니다. 오십이 위안 컨펌. 자, 이제 알리페이로 결제하면 됩니다. 결제. 여기 큐알코드 뜨면은 이거를 여기다가 갖다 대면 지불 성공. 오십이 위안. 이제 카드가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오노? 카드가 나와야 됩니다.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뭐가 나왔네?
이 안에 카드가 나왔습니다. 알리페이 앱으로 교통카드를 하려면 교통 누르고 번역해보면 좀 안 뜨네. 빨리빨리.
번역 중.
버스, 지하철, 지하철 돼 있으니까 요거를 그냥 저기다가 tagging하면 돼.
음.
tagging이 아니라 큐알 찍는 거고,
이렇게?
나는 요 교통카드로 여기다 찍고 들어가면 됩니다. 지하철이 왔습니다. 여기가 거의 시작하는 공항에서 두 정거장인 역이라 아직까진 자리가 많습니다.
자리가 기억난다. 여기 앉았던 의자가.
그러네. 예전에 왔을 때 어, 녹색 의자.
초록색이 아니라.
지하철에서 내렸습니다. 찍고 육 위안 나왔습니다. 여기가 난징시루역인데 세 개의 호선이 맞물리는 환승되는 공간이라 저희 숙소가 여기 팔 번 출구에 있습니다. 팔 번 출구로 가야 됩니다. 여기가 지금 일 번, 이 번 사이. 와, 엄청 걸어야 되네. 일단 가보자. 저쪽인 것 같아. 십삼 호선 핑크 라인으로, 십삼 라인으로. 다행히 맥도날드가 있네요. 음식을 못 먹으면 맥도날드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드디어 제대로 된 상하이 시내에 왔습니다. 아, 이러니까 좀 여행 온 것 같네. 사람도 좀 많고. 어, 요런 것도 괜찮네. 호떡 같은데, 호떡? 고덕 지도를 좀 보고 가겠습니다. 숙소는 여기 있습니다. 야, 여긴 그래도 어, 여행 온 것 같아.
어,
아, 지도를 잘못 보고 반대로 왔네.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그럴 수도 있지 뭐.
와, 여기 진짜 이국적이다. 건물들이 멋있네요. 저 유명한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 건물도 보이고, 여기 난징시루가 현대적인 상하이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고급 브랜드 매장과 세련된 카페, 레스토랑이 즐비한 쇼핑 거리가 있습니다. 와, 멋있다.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 드디어 찾았습니다. 팔 번 출구. 여기서부터 삼백사십오 미터, 육 분 거리. 이제 또 찾으러 가야 됩니다. 숙소로. 아, 도착했는데 지금 공사 중인가 봐요.
공사 중인데?
리모델링 중인가? 쿠커즈상 호텔, 코코 호텔이네 여긴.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체크인도 쉽지 않네요 이거. 아, 지금 창문 없는 방 예약돼 있는데 창문 있는 방으로 사십 위안 더 내고 바꾸라네요. 그래서 안 한다고 하니까 바꿔야 되잖아요 라고 지금 번역기를 돌려왔는데 계속 물어보겠습니다.
까 바꾸시겠어요?
음,
체크인은 두 시에 해도 돼요.
아니요. 오후 십사 시 이후에 체크인합니다.
지금 열두 시 사십 분인데 지금 들어가려면 사십 위안 내고 아니면 두 시 이후에 가라고 하네요. 계속 지금 영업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희는 괜찮습니다.
작은 방도 돼. 넓지 않은 방도 돼요? 해? 뭐라 그래?
그냥 두 시에도 괜찮아요. 창문 없는 방으로 할게요. 창문 뭐 있으나 없으나 여긴 비슷한 것 같아요. 공사에서 창문 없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차라리. 먼지 들어옵니다.
응?
짐 저기 맡기라는 것 같은데? 이게 소통하는 데만 시간이 꽤 걸리네. 저렇게 힘드네. 와, 아침 여덟 시부터 다섯 시까지 공사를 한다네요. 미리 경고를 해줬어요. 강제 기상해야 되겠네요. 아침 일찍. 숙소 옆 건물에 있는 음식점 왔습니다. 여기가 사람이 좀 많고 넓어요. 일단 번역기 돌려서 가격은 무지 저렴하네.
그, 봐봐.
아, 토마토 계란, 생선맛 가지, 면이랑 덮밥 이런 거 같아요. 그쪽은 뭐야?
이건 볶음밥.
볶음밥. 그건 뭐야?
국수.
국수. 와, 파기름 국수 괜찮겠다.
난 국수 먹을래. 난 국수.
국수 하나씩 먹고 뭐 요리 같은 거 하나 먹어. 아니면 저쪽은 뭔가? 읽을 수가 없으니까 파기름 국수 십이 위안, 그리고 만두가 육 위안 천이백 원. 지금 사진 찍어서 동그라미 해가지고 몇 개 몇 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픈 주방이고 내부는 그래도 비교적 좁진 않아요. 저희는 여기 앉았습니다.
휴지랑 젓가락 있고 간장. 시오마이라고 해서 시킨 거 나왔습니다. 두 개. 하나에 이 위안씩 사백 원인데 우리가 생각한 모양만 만두고 안에 약밥 같은 게 들어있어요. 냄새는 약간 그냥 향신료 없고 구큼한 구수한 냄새? 그리고 또 이거 고기 만두라고 해서 나왔는데 이거 육 위안짜리 천이백 원. 어우, 이거 끈적거리는데? 밥이네, 밥. 와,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요거 사백 원짜리 약밥인데? 약식? 안에가 쫙 피만 만두 피고 안에 그냥 약밥, 우리가 알고 있는 약밥. 그리고 고기 만두. 와, 얘는 좀 처음 보는 비주얼이야. 그냥 한 입 베어 물겠습니다. 아, 얘는 샴푸 같은 향신료가 조금, 조금 이제 슬슬 나옵니다. 아, 왜 음식에 샴푸를 뿌렸어? 아우, 시끄러. 뭐 건더기는 뭐 없는 것 같아. 고기 하나 있다. 그리고 돼지고기 같은 거 하나 있는데 이거 비계. 음, 요 고기는 또 맛있네. 동파육 느낌이야. 못 먹을 건 아닌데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파기름 국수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봐야지. 자, 파기름 국수. 만두보다 얘가 낫다. 맥맛이긴 한데 간은 돼 있네, 간장으로. 이거 이천 원. 아, 역시 현지식은 너무 싸다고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예 못 먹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야, 여긴 뭐야? 스타벅스 매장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로스터리 기계가 엄청 크게 있어요. 여기는 원두들이 포장해서 나오고 있네요. 진짜 공장 같다, 공장. 엄청 커요, 여기. 인테리어도 이쁘게 잘 돼 있습니다. 또 서빙하는 로봇. 야, 맛있겠다. 이곳은 빵을 굽는 곳. 이곳은 굿즈도 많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상품도 나와 있고, 여기는 상하이 텀블러, 가방도 있고, 컵. 체크인 하러 왔습니다. 아, 근데 여기 일회용품을 주네요. 치약칫솔이랑 빗이랑 요 쓰레빠까지. 괜찮네. 일회용품 대부분 주는 것 같아요. 여기 슬리퍼에는 쿠커즈상이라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최근에 이름이 바뀐 것 같습니다. 요 코코호텔로. 삼 층 배정받았습니다. 팔천삼백구. 얘네 꼭 앞자리에 파를 넣네. 파를 엄청 좋아하긴 하나 보다. 어, 여기 생각보다 내부가 깨끗해요. 여기 왔습니다. 문 열려있네. 오, 불 좀 켜볼까? 이야, 괜찮은데? 우리가 기대를 너무 안 했나봐. 이 정도면 뭐 훌륭하다, 훌륭해. 어? 여기가 일 박에 저희는 사만 육천 원에 했습니다. 괜찮죠? 이거 뭐지? 오, 좋다. 거울에 불도 들어와. 티비도 꽤나 크고 샤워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괜찮네, 여기. Good. 지금 오후 세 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관광해 보겠습니다.
상하이 지하철은 기본 요금이 삼 위안 육백 원이라서 어, 좀 부담 없이 탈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신천지역 왔습니다. 여기 육 번 출구 이쪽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있어요. 지금 임시정부 가는 길인데 확실히 관광지답게 여기 조성을 잘 해놨습니다. 아, 요 바로 앞에 있네요. 이곳이 대한민국 임시정부. 유료라서 막아놨습니다. 저희는 예전에 한번 갔다 와봐서 이번에는 그냥 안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유적지. 한국인 필수 방문 코스입니다. 그 시절 고국을 위해 독립운동을 열심히 하셨던 분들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편하게 여러 나라를 돌아다닐 수 있고 그렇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기가 신천지 카페거리인가 보다. 야, 사람 많네. 어, 여기 골목.
응.
여기도 사람들 많이 사진 찍고. 야, 여기 노천 카페네.
쉑쉑버거도 있다.
어, 여기가 메인이네.
응.
와, 여기도 운치 있다. 여기 무슨 유럽 같은데? 이런 데를 와야 행복인데.
눈 정화가 된다.
눈으로라도 많이 먹고 가자. 어, 여기 저렴이 카페 있네. 아까 카페 거리보다는 많이 저렴하네. 아, 여기 아담하니 괜찮네. 빵도 먹자. 머핀도 있고 크로와상. 여기 앉자. 벌써 앉았네. 커피 한 잔이랑 케이크 하나. 오십삼 점 사 위안. 음식 나왔다. 자, 섭취합시다. 자, 열어주세요.
오, 쉽지 않네.
숟갈, 숟갈을 줬네. 포크가 아니라.
어, 포크 없어.
그리고 커피. 이게 그냥 아메리카노가 아니라 다크초코 들어있는 아메리카노지.
그럼 너무 달고 달고 한 거 아니야?
한번 먹어볼게.
초코 향이 나는,
어, 이거 다크초코 설탕 없는 그냥 카카오를 넣은 아메리카노라, 음, 그냥 향만 나고 맛있네.
음, 초코 향 난다.
안 달어. 전혀 안 달어. 당 보충해줘야지. 와, 저런 아파트에서 사는 사람들은 겁나 중국 개부자겠지?
꼭대기층이 펜트하우스지.
어, 펜트하우스네.
궁, 궁전 같아.
저긴 뭐 거의 재벌들이 살 것 같아. 이제 미슐랭 맛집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중국은 이렇게 지하철 탈 때 가방 검사를 하니까 사람 많으면 이렇게 시간이 좀 걸립니다. 난징 동루역에 내렸습니다. 여기 완전 번화가. 쇼핑과 관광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거리로 다양한 상점과 길거리 공연이 볼거리라고 합니다.
이 빨간 버스가 있어서 그런지 홍콩 같은 느낌도 있어.
어, 빨간 이 층 버스. 와, 번화가답게 사람도 엄청 많네. 지금 여기 신세계백화점 들어왔는데, 와, 에스컬레이터가 이렇게 우아하게 돼 있어.
우아하네.
곡선미가 아주 돋보이는 에스컬레이터야. 와, 저 용트림처럼 돼 있어. 용트림. 엘리베이터도 웅장하네. 여기다. 대호춘. 여기가 미슐랭 맛집이라고 합니다.
쭉.
빕구르망 들어가 보자.
아, 이거 여기서 주문했는데 버드와이저는 바로 가져가야 됩니다. 그리고 메뉴를 저기다 주면은, 아, 이거 그냥 가져가야 되나 봐.
이게 저거야? 우리도 이런 거 시킨 거야. 아, 우리도 이거 시킨 거구나. 잘했다.
어, 우리 시킨 거고 자리를 그럼 어떻게 잡아야 돼?
그냥 아무 데나 앉으면 되는 거 아니야?
진짜로?
어, 아니야.
저 안쪽에 앉아야겠다. 여기 앉겠습니다. 음식이 진짜 재빠르게 나옵니다. 완탕, 돈가스. 이거 돼지갈비 튀김이라고 시켰는데 그냥 돈가스 같아요. 이게 성지엔빠오, 고기만두. 이 맥주까지 해서 총 사십육 위안, 구천이백 원 정도 되네. 아, 맥주 한 모금부터 하겠습니다. 아, 일단 여기 메인인 이 고기만두부터 먹어보겠습니다. 간장 찍어서.
육즙이 자르륵이네.
어우, 육즙이 뜨거워. 피가 두꺼워서 약간 콧방 같네, 콧방.
진짜.
안에 고기는 간이 좀 세다. 바닥은 튀기고 위에는 찜. 반반 만두. 만두국. 날씨가 추우니까 만두국 괜찮네. 그리고 돈가스 같이 생긴 이거 예전에 홍콩에서 먹은 그거랑 비슷하다. 이거. 자, 이거 한 점 먹어보겠습니다. 간장 찍어서. 음.
응.
어?
응. 뱉는다.
뼈 같은 게 있어. 조심해야 돼요. 뼈 같은 게 있습니다. 와이프가 열폭했습니다. 아, 계속 싼 것만 먹으니까 한국에 간다네요.
아니, 싸고 맛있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싸고 맛이 없어.
어떡하죠? 그래?
응. 이럴 거면 너무 돈이 아까워.
미슐랭도 별로였어?
내 마, 입맛이 이상한가? 이게 진짜 맛있는 데인가?
좀 약간 느끼하고 밀가루만 너무 많이 먹었어.
응.
오늘 계속.
그러니까. 그냥 내일부터는 인스타에서 맛집 찾아서 남들이 맛있게 먹었다는 데를 가자.
그래. 오케이. 아, 여기 가다가 상큼한 게 좀 땡겨가지고 망고 주스랑 코코넛 섞은 거
Yes, please.
이십 위안 사천 원.
처음으로 영어 쓰는 곳을 발견했어.
나도 처음 봤어. 망고 코코넛.
맛이 어때?
야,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맛이 있어?
시큼한데 코코넛이 있어서 망고 우유 같아. 어때?
좋아.
맛은 있네.
응.
고양이가 좀 되게 무서워하네. 겁에 질려 있어. 어디 가지도 못하는 것 같아.
뭐 먹을 거 있으면 좀 주고 싶다.
그러니까 가여워라.
달, 덜덜 떨어.
여기 핸드크림 샵. 어, 그냥 베이비 로션 같은데?
응.
니베아 거. 이거 하나에 오십 위안? 만 원이네. 야, 여기 작가란 거는 십 위안. 이거 샘플용으로 괜찮네. 근데 너무 적나?
응.
갖고 다니는 게 정말 조그맣다.
어, 두 개씩은 갖고 다녀야 될 것 같아.
여러
어, 바로 옆에도 또 무슨 샵이 있네. 그럼 뭐야? 핸드크림?
비누 이쁘다.
와, 비누 이거 장난 아니다.
얼마야?
사십구 위안.
어.
한 돈 만 원 되네. 어, 저기다. 동방명주. 상하이의 시그니처. 여기가 와이탄이야. 유럽 스타일 건물들이 많이 있지. 야경이 참 이쁜 곳이야. 여기가 바로 상하이 제일 시그니처인 동방명주 야경이 보이는 곳입니다. 저기 보이는 동방명주탑이 상하이의 상징적인 랜드마크로 전망대와 회전 레스토랑이 인기라고 합니다. 저기 건물들이 많은 곳이 루짜쭈이 금융구고 초고층 빌딩들이 밀집한 현대적인 금융 중심지로 미래도시 같은 분위기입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와이탄으로 황푸강을 따라 들어선 상하이의 대표적인 야경 명소로 고풍스러운 건축물과 강 건너 푸동의 초고층 빌딩이 한눈에 들어오는 장소입니다. 어우, 깜짝이야. 사람인 줄 알았네. 리얼하다. 와, 여기 음식 배달은 지하철 타고도 하네. 이 동네는 음식 배달이 진짜 많다. 다푸차오역 일 번 출구로 나왔습니다. 사실 네이버 블로그에서 티엔즈팡 가는 법 알려줘서 그렇게 갔는데 나와보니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다시 알아보니 잘못된 정보였어요. 마당루역 아니고 여기 다푸차오역입니다. 다푸차오역 일 번 출구. 여기 이 번 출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쭉 골목이 나오면서 기념품 샵이 있어요. 여기 아까 봤던 크림도 있고, 여기는 뭐 공예품, 여기 먹거리도 쭉 있습니다.
거리도 있다. 간식거리도.
어, 야참 요런 데 맛있겠네. 꼬치도 있고.
꼬치가 무섭게 생겼네.
어, 너무 크다.
탕후루 맛있겠다.
이렇게 분위기 있는 카페 and 바도 있습니다.
어머, 깜짝이야.
요런 기념품.
애기가
오, 사람인 줄 알았어. 진짜 같아.
인사를 잘한다 했는데 인형이었어.
음. 아, 저분은 사장님이구나. 저분도 인형인 줄. 참고로 티엔즈팡은 예술가의 골목으로 각종 예술작품과 소품, 중국 전통복 매장이 모여 있어서 기념품 사기 좋습니다.
우리나라 인사동 같은 느낌도 있지 않아?
어, 맞아. 딱 인사동 같은 느낌이네. 여기는 티엔즈팡 원더랜드. 아, 여기도 기념품이 많이 있네. 와, 이거 귀엽다. 쪼꼬미 이십구 위안. 좀 비싼 느낌인데? 퀄리티 나쁘지 않네. 이거 이십오 위안. 싸네. 오천 원.
이런 거 이쁘다.
어, 요런 거 이쁘네.
응. 오천 원.
음, 오천 원. 이거 십오 위안. 제일 싸다.
이거 이쁘다. 이 워터밤.
쪼곤쪼곤하니.
얘도 있어, 오빠.
음.
약오르는 사이즈야.
요런 거 화려하네.
지금 숙소가 있는 역으로 왔고요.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지출한 금액은 교통비 백육 위안, 이 중에 디디택시가 칠십 위안, 지하철이 삼십육 위안. 어, 첫날이라 공항에서 오느라고 택시를 좀 많이 탔습니다. 그리고 섭취한 거는 이백이십오 점 사 위안. 여기에 이제 음식이랑 커피, 디저트, 음료 다 포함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잡것, 기타 등등으로 이십오 위안, 티엔즈팡에서 마그넷 산 거 총 삼백오십육 점 사 위안 썼습니다. 하나로 칠만 천 원 정도 되네요. 어제 택시기사한테 이십일 위안 뜯겨서 기분이 안 좋았는데 오늘 숙소 사십 위안짜리 업그레이드를 받아서 나름 위안 삼고 있습니다. 항상 안 좋기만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